와, 이거 봐. 우, 우, 로즈 신나니? 우. 아, 아우, 오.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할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빌리지라는 걸 해볼 건데요. 진짜 공포 게임 하면 거의 끝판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유저가 만든 모드입니다. 외국 사이트에서 다운받는 경로를 알아가지고 한번 다운받고 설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이 게임은 원래 PC 게임이고요. VR 버전은 없지만 VR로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시작부터 <laughs> 이렇게 떨리죠? <laughs> 제가 원래 세븐 같은 경우는 PC 버전으로 이미 엔딩을 봐가지고 이왕 할 거면 안 해본 게임 빌리지를 VR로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빌리지로 준비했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레지던트 이블 빌리지 지금 시작합니다.
Gifts gave, but the more you took, she snarled.
지금 여기서 알려주는 조작 방식이랑 Oculus 컨트롤 방식이랑 다 달라요.
So more tongue is due.
그래가지고 그냥 느낌상, 네, 느낌상 해야 됩니다.
In a blink, the girl was trapped inside a mirror.
아, 귀여워. 안녕. 와, 근데 되게 선명해, 그래픽이. 약간 anti-aliasing이 조금 깨지는 느낌이긴 한데.
She's asleep. Did you say something?
어?
Nothing. I'll put her down.
안녕. 와, 와, 와. <laughs> 와, 이거 봐. 우, 우, 로즈 신나니? 우, <laughs> 휴. 이동 어떻게 해? 이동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케이. 지금 나, 오, 몸이 다 구현되어 있습니다. 팔도 구현되어 있어. 미쳤다. 뭐야? 미안. 우리 공주님, 갈까요, 이제? 오우, 야, 이거 그래픽은 좋거든요. 근데 약간 조금 프레임이 잘 안 나오긴 합니다. 약간 관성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왜?
There, there. It's like I said to your mom.
왜?
That book's too scary for you.
로즈, 아빠가 팔이 아파가지고 이러고 있을게. <laughs> 미안해. 팔이 너무 아파.
There you go, sweetheart. Don't you worry. I'll be right downstairs.
근데 VR 모드 상당히 잘 만들긴 했어요, 되게.
Daddy won't let those weird fairy tale monsters get you.
카메라 시점을 계속 강제로 이렇게 바꾸는 게 되게 멀미나면서도 뭔가 잘 만든 것 같아.
That smells good. What's that?
Oh, hands off, mister. It's ciorbă de legume. It's a local recipe.
초바대라고?
Wow, you've gone full native, haven't you?
Local wine, too. But if you're gonna keep sulking all evening, maybe you shouldn't have any.
와, 몰입감 장난 아닌데?
You really have to stop worrying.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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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Mia!
미안!
Get down!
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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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Mia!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어떻게 된 거야?
Mia. Oh, God.
미안.
Chris?
크리스.
What the hell?
Sorry, Ethan.
No! What? Why?
Why? 오, 너무 리얼한데? <laughs>
디그드들.
와, 너무 리얼한데요, 진짜? 오, 근데 좀, 멀미가 좀 있어요. 오.
Go move!
예, 예, 오케이. 헤이. 야, 애기.
All clear.
Rose? What the hell are you doing with my daughter?
Package secured, sir.
야, 크리스, 너 많이 잘생겨졌다.
Take him away.
I said get your hands off her!
네 전작에서는 되게 못생겼었는데.
Ethan, no.
아우, 지금 미아가 전작에서 무슨 이상한 거 감염돼가지고 그래요.
That was the doc. She'll see us next week.
그래가지고 애를 낳는데 애가 상태가 어떤지 계속 걱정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Positively, all right?
어제 몸이 되게 구현됐어요. 와, 너무 팔도 구현됐어요. 예전 덤덤님 그 세븐 하시는 거 보니까 거기서는 팔이 구현 안 됐었거든요. 여기서 팔이 구현돼 있습니다. 몸도 구현돼 있고. 안느키가 따로 있나? 안느키 따로 있대요. 다쳤어. 피난다. 와, 진짜, 진짜 몰입감 장난 아니다. 여러분들 진짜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VR 게임 중에서 이렇게 선명한 거 처음 봐. 헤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예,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이 새끼야.
엄청 어둡네요.
근데 애다는 주인공은 익숙할걸? 이런 환경을? <laughs> 전작에서 하도 고생을 해가지고.
Where the hell am I?
와. 약간 흐려, 제가 보는 화면은 약간, 네, 약간 그 끝부분이 좀 깨지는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분위기 장난 아닙니다. 이게 제가 왜 멀미한다 그랬냐면, 여러분들 보실 때는 뭐 괜찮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이게 뭘까, 특정한 애니메이션 같은 게 발동되면, 강제로 이제 제 화면이 고정되고 흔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멀미가 나는 것 같아요. 이거 지금 같은 경우는 강제로 이렇게 화면을 고정한 상태에서 흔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최대한 얼굴을 흔들지 않으면 되는데, 강제로 얼굴을 흔드는 느낌으로 계속 연출을 보여줘서, 예, 멀미가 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 칼을 손에 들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무기가 있으니까 이제 무서운 건 없다.
PC 버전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PC 버전이고 유저가 만든 모드예요. 이렇게 완벽하게 몸도 구현되어 있습니다. Hello. 저기요. 저기요. 말 좀 봅시다.
No, no! Friendly. Friendly.
Friendly.
Who are you? Who sent you? Nobody. There was an accident down on the road and... What's going on?
아, 총소리. 와, 몰입감 봐. <laughs>
Oh, no. They're coming. Who is? What the hell was that? Do you have a gun? What?
No!
Please tell me you have a gun.
No, no!
No, why would I?
No!
Take it!
아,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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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Hey, are you listening?
진정해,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What the?
What the? 여기 어디야? 안 보여, 피. 아, 피 안 보여. 씨.
Dead body? Wait, there's more.
Hello? Hello? Hey. Hey, hello?
Jesus Christ. What the hell is wrong with this place?
사람들 다 죽은 거야? 너 누구야? 야, 저기요? 선생님? 야, 이 자식아!
Shit! What the fuck was that? No.
야, 가만있어!
What the hell?
아, 내 손가락. 아, 씨, 내가 좀 족발이야, 내가? 와, 진짜 제가 지금까지 VR 사면서 이런 경우 진짜 처음이네.
Okay. Damn it.
총을 두 손 잡고 있는데 제가 펌프하는 게 아니고 자동 장전식인가 봐요.
There's no end to them.
Oh my God! 아, 알겠다, 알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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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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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또 뭐야? 아, 나 끝나. 오, 나 끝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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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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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 살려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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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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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What the hell? Hey, can you hear me?
사람이 아니군.
It's you, the child's father.
Child?
이,
Hey, wait. Do you mean Rose? Is she here?
<laughs> Rose! The castle bell heralds danger.
말하다 말고 가. 오, 나 너무 어지러워요, 지금.
They're coming! <laughs>
No. Wait.
너무 어지러워.
Where's Rose? Who's Mother Miranda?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laughs> 와, 진짜 근데 진짜 끝내주는 퍼포먼스였네요. 나중에 마음 먹고 해야겠습니다. <laughs> 와, 근데 진짜 재밌네요. 몰입감 하나 찍어주는데 이게 뭐랄까 몸이 구현돼 있기도 하고 뭔가 액션 일어날 때마다 이 화면을 지가 멋대로 흔들다 보니까 좀 어지러워요. 지금 약간 어지러웠어요. 방금 되게 아니 그러니까 막 멀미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쓰러질 뻔했어. 어지러워가지고. 자, 아무튼 바이오하자드, 레지던트 이블 빌리지 VR 모드로 한번 플레이해봤는데요. 끝내줍니다. 진짜 이렇게 저한테 이런 경험을 시켜준 VR 공포게임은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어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나중에 마음 먹고 또 진행하죠.